사도신경 신앙고백하심으로 태초교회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일 장 예수 사랑하심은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 거룩하신 나에게 우리를 약한 예수 권세한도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아시사 발을 여시고 즐거워하게 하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 내가 연약할수록 어둠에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령의 성인데 세상 사는 동안 날 세상 떠나가는 천국 안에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령의 성인데. 아, 아멘. 어머니 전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어머니, 사장님이 좀 염려하고 근심된 일이 있거든요.
살아,
마음이 너무 힘들어. 좀 치료하고 회복해달라고 좀 기도 좀 해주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한 주간 동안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좋은 일기 추운 날씨에도 또 허락해 주셔서 따뜻한 일기도 주시고 또 일을 아버지 마무리해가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하나님 복 주신다고 약속하신 날 아버지 수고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장님들이 이렇게 또 오늘도 수고하고 또 아버지 앞에 예배 드립니다. 인생에 살아가는 이 세상은 어둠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고통과 근심과 걱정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근심과 걱정을 해결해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모든 문제를 다 만사 형통하게 해주십니다. 이번 특별히 이 시간에 하나님 근심 걱정이 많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일하는 우리 사장님들에게 하나님의 평강과 평화가 넘치게 하시고 근심 걱정이 하나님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만사 형통하는 복도 이 시간에 주시고 어, 예수를 믿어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천국 가서 천년 만년 동안 살아갈 수 있는 영원한 영생의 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사무엘하 십오 장 십삼 절부터 보겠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도망가다. 십삼 절 시, 은혜 청소 없어? 엄마랑 같이 봐. 시작. 사자가 다윗에게 와서 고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모든 신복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않으면 우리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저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서 해하고 칼로 성을 칠까 하노라. 왕의 신복들이 왕께 고하되 우리 주 왕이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하더라. 왕이 나갈 때에 권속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열 명을 남겨 두어 궁을 지키게 하니라. 왕이 나가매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벳메르학에 이르러 머무니 모든 신복이 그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육백인의 인이 왕의 앞으로 진행하니라. 그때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니 돌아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날 어찌 너로 우리와 함께 유리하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사심과 우리 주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무릇 사생하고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다윗이 잇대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잇대와 그 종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 땅 사람이 대성통곡하며 모든 인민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 길로 향하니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더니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궤를 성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얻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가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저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 아나냐 아니냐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는 내게 고하는 기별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유하니라. 다윗이 감람산을 길로 올라갈 때에 머리를 가리우고 맨발로 울며 행하고 저와 함께 가는 백성들도 각각 그 머리를 가리우고 울며 올라가니라. 혹이 다윗에게 고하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가로되 여호와여 원컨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무릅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이 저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네게 누를 끼치리라. 그러나 네가 만일 성으로 돌아가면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왕의 종이니이다. 이왕에는 왕의 부친의 종인, 종이었더니 내가 이제는 왕의 종이니이다 하면 네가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너와 함께 거기 있지 아니하냐. 네가 궁중에서 무엇을 듣든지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고하라. 저희의 두 아들 곧 사독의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요나단이 저희와 함께 거기 있나니 무릇 너희 듣는 것을 저희 편으로 어, 내게 기별할지니라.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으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참 슬픈 이야기입니다. 여기 압살롬은 다윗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잘 되고 평안하고 이 사업이나 나라 일이나 정치나 다 평안하고 잘 돼야 되는데 문제가 발생하고 오늘 지금 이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 왕을 향하여 지금 쿠데타를 일으키는 장면이에요. 이런 문제가 왜 일어난다고 어젯밤에 얘기했죠? 따라가요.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내 인생에 죄의 열매가 나타난다. 그 죄 열매가 보면은 아주 고통스러운 거예요. 정말로 슬픈 일인 거예요. 뭐가 일을 돈을 벌어도 다 엉뚱한 데로 나가고 몸이 아프거나 사고가 나거나 아무튼 너무 고통스러운 일들이 계속 줄을 세워서 이 사탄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다윗의 죄가 뭐냐? 따라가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었다. 그래요. 여기 사장님, 다윗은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열두 지파, 열두 명의 아들이 있는데 그 열두 지파의 그 지도자들을 통일시킨 통일 왕국을 세운 왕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이 이 열두 지파인데 그 열두 지파의 그 족속들을 하나로 통일시켜서 이스라엘 통일 왕국을 세운 사람이 바로 다윗 왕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선택을 했고 하나님이 축복을 해줬는데 이렇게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니까 전쟁에 나가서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너무너무 어릴 때부터 싸움을 잘한 군인인데 원래는 목자였어요. 양치는 목자인데 하나님의 선택으로 왕이 됐고 군인이 됐고 전 주변에 근동근방의 전쟁에 나가서 한 번 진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 왕이 된 다음에 성경이 뭐라 그래요? 여자를 아내가 한 명이에요? 많아요? 많은 아내를 두고 또 첩도 많아요? 적어요?
첩도 많아. 아내도 많고 첩도 많고. 그래서 결혼을 너무너무 많은 여자를 데리고 사는 거예요, 다윗 왕이. 그게 성경을 딱 꼬집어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둘이 한 몸을 이룰지어다. 한 하나님을 믿는 한 남자와 형제와 자매가 둘이 한 몸을 이뤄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충만하고 다스리는 이 하나님 복을 줬는데 이 결혼, 신성한 결혼의 질서를 파괴하는 거예요. 이게 죄인 거예요. 하나님이 한 여자와 한 남자와 결혼하라 그랬지. 사장님, 이 다윗 왕의 아들도 솔로몬인데 솔로몬은 부인이 몇 명인지 아세요? 부인이 삼백 명이고 첩이 칠백 명이에요. 천 명의 여자를 거느렸어요. 그래서 그 천 명의 여자들이 하나님을 안 믿는 우상을, 귀신을, 제사를 드리는 이렇게 어, 잡신을 섬기는 종교가 동, 종교 다원주의에 파묻혀 살기 때문에 산당 지어달라고, 우상숭배를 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그 우상숭배 죄 때문에 이스라엘이 망해요. 그 이천 년 동안 떠돌 생활하고. 그래서 우리 역사를 통해서 바로 봐야 돼요. 왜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의 다윗 왕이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냐. 세상에 그 부인도 많고 첩도 많으니까 아들과 딸도 많아요, 적어요? 어마어마하게 많으니까 그 배다른 형제끼리 이렇게 싸움을 하는 거예요. 왕권 쟁탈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압살롬은 누구예요? 원래 압살롬에게 여동생이 있었는데 또 배다른 형제죠. 누구죠? 암논이 유혹해가지고 성폭행을 해요. 이 압살롬이 다윗 왕의 아들인데 이 다윗 왕의 아들 압살롬한테 예쁜 여동생이 있었는데 배다른 형제 암논이 꼬셔가지고, 그죠? 침대에서 성폭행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형님, 여기 오빠 압살롬이 그걸 알았어요. 다윗도 알고. 그래서 이제 압살롬은 내 여동생 성폭행한 이 암논을 그냥 칼을 가는 거예요. 죽일라만 바라보고 있는데, 그죠? 결국에는 죽입니다. 그 죽이니까 이 아버지한테는 배다른 형제지만 같은 아들이니까 너 왜 이제 압살롬은 이제 암논 죽였다고 이 압살롬 아들을 유배를 보낸 거예요. 근데 걔가 이제 요압 장군의 이제 군대 장관 그 말을 듣고 아, 이 년 만에 압살롬을 다시 불러 올라 왕궁으로 데려와요. 데려왔는데 이제 화해를 했, 이 년 만에 화해를 했는데 그 다음에 이 압살롬이 이제 쿠데타를 준비합니다. 우리 아버지를 몰아내고 내가 이스라엘 통일왕국의 왕이 되겠다 해가지고 뭘 하냐. 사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재판을 받으러 오면은 그 성문에 딱 입구에 지켜서가지고 뭐라 그래요? 거짓말 하는 거예요. 야, 우리 아버지 다윗 왕이 네가 지금 송사 재판하러 왔지? 근데 널 변호하려고 하는 이 재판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준비가 안 돼 있어. 그러니까 내가 왕이 되고 내가 재, 내가 재판관이 되면은 내가 송사 재판을 잘 해줄 건데. 그래가지고 이 성문에 재판 송사하러 오는 사람들을 다 일일이 압살롬이 막아서서 사 년 동안 백성들의 마음을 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버지 다윗한테 헤브론 가가지고 내가 하나님께 거짓말을 또 서약하겠다. 예배드리러 간다. 가가지고 거기서 돈 주고 일꾼을 사가지고 이스라엘 왕은 누구다? 압살롬이다. 왕이 됐다. 이거 선포를 하래요. 그래가지고 그 소리를 다윗 왕이 오늘 본문에 듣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버지 입장에서는 아들이 쿠데타를 일으켰기, 일으켰기 때문에 아들하고 칼을 맞짱을 두고 칼 두고 싸워야 돼, 안 싸워야 돼요? 당연히 아버지가 이기죠. 당연히, 당연히 이스라엘 통일 왕국에 다윗 왕이 한 번도 진 적이 없어. 다윗 왕은 군인이야. 근데 아들이 쿠데타를 일으키고 칼 들고 이제 전쟁을 하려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해? 아들 사랑하니까 그냥 등을 돌리고 그 통일 왕국을 왕국을 내버려 두고 나오는 거예요. 줄줄 사탕 다 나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보면 중요한 것이 뭐냐면 왜 이런 이런, 이런 부끄러운 일이 있느냐. 하나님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결혼 질서를 파괴하고, 그죠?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해야 돼요. 지금도 미국의 몰몬교는요, 미국 법정에 서는데 부인과 자식이 한 백 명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일부 다처제예요. 모슬림도 마찬가지고 부인이 첫째 부인, 둘째 부인, 셋째 부인. 그러니까 이 가정의 질서가 하나님 말씀에 떠난 삶을 살기 때문에 이게 온전치 못하고 할아버지가 막 열세 살짜리랑 결혼하고 막 이상한 아주 그냥 하, 이 가정 질서를 파괴하는 이상한 마귀 집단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사회적 문제가 많습니다. 근데 다윗도 그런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해 그래서 여기 목수님, 저기 사장님, 이 다윗이 왕이 되기 전까지는 현장에 나가서 전쟁도 같이 싸웠는데 왕이 딱 되자마자 이제 자기 밑에 부하만 보내는데 부하 중에 우리아라고 하는 장군이 있었는데 이 사람 부인이 엄청 미인이에요. 근데 다윗이 딱 성에서 있는데 이 우리아 장군 와이프가 목욕을 하고 있는데 너무 아름다우니까 부하를 시켜서 보냈어요. 야, 저 여자가 너무 아름다운데 누구냐 했더니 우리아, 지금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는 자기 부하의 와이프라는 거예요. 근데 이 다윗이 얼마나 악하냐면은 야, 데려와 그랬어요. 그 목욕하고 있는 그 여자 누구의 이름이? 밧세바. 밧세바 데려와. 너무 예뻐서 내가 오늘 잠자리 하고 내 아내를 취하겠어. 그러니까 다윗이 이런 중심으로 이런 행동을 하니까 이렇게 하면 돼, 안 돼요? 안 되는데 하나님 말씀 따라서 이렇게 정욕적이고 음란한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주 그냥 그 아들을 통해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어려움을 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장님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잠자리를 해가지고 임신을 시켰어요. 그런 다음에 요압 군대장관 시켜가지고 야, 지금 전쟁터에 있는 이 밧세바 남편 우리아 내 부하 데려와. 데려왔는데 세상에 얼마나 충성되냐면은 너 집에 가서 네 와이프랑 잠자리하고 먹고 마시고 좀 쉬라 그러니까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물어봐서 야, 너 왜 안 가냐? 집에 그 예쁜 와이프도 있고 먹고 마시고 쉬어야 되는데 왜 안 가냐 그랬더니 왕이시여, 내가 하나님께 맹세를 하는데 우리 요압 장군과 다윗 쉽게 말하면 우리 나의 동료들은 지금 전쟁터에서 피 흘리고 지금 싸우고 있는데, 응? 내가 어떻게 우리 집에 가가지고 와이프가 잠자리하고 먹고 마시고 할 수가 있겠냐고. 왕이 두 번이나 권면하는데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길바닥에 성문에 잠, 잠, 그러니까 얼마나 충성돼요.
근데 다윗이 마음을 정했어. 요압 장군 편지를 써가지고 이 우리아를 최전방에 보내가지고 가장 먼저 죽게 만들어. 가장 먼저 죽게 만들어. 그런 다음에 편지가 왔어요. 요압, 요압이 그 최전방에 우리아를 보내가지고 죽게 만들어서 다윗 왕이시여 우리아가 전쟁에서 나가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데려와가지고 아내를 삼는 거야. 이거 인간이 보더라도 이렇게 살인죄, 간음죄 너무 크잖아요, 죄가. 그래서 그 간음에서 태어난 아들, 아들 누구예요? 아, 아들이 아파요. 선생님 아픈데 결국에 신음소리 나는데 하나님이 그 아들을 죽여요. 이 죄값은 다윗이 너의 살인 죄값이다. 그리고 다윗이 회개를 해요. 근데 두 번째 태어난 아들이 누구예요? 솔로몬이에요. 나중에 왕이 됩니다. 하나님이 이제 사랑해 주시는데, 근데 중에 오늘 본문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 말씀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한 그 선을 넘어가지 말아라. 한 남자와 한 여자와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누가 천 명의 여자와 한 몸을 이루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신성한 결혼 제도를 파괴를 하고 음란과 정욕의 결혼 생활을 시작하면은 나머지 인생은 그냥 고통에 죄악된 열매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근데 물이 물고기에서 맑은 물에 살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 락스를 탄 물, 그쵸? 이 뭐 오염된 공장 폐수에다가 물고기 집어넣으면 은총아, 붕어 둥둥 죽어서 둥둥둥 뜬 거 봤어 못 봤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생명의 생수, 그 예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응? 생수 같은 말씀 안에서 살아야, 믿음으로 살아야지 우리가 이 땅에서도 평안하고 형통하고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사장님 물질의 문도 열어주시고 건강의 문도 열어주시고 환난이 와더라도 내 마음에 염려 근심이 있더라도 하나님이 그거를 확 반전을 시켜봐. 하나님 개입하셔가지고 홍해도 갈라주시고 다 사람 마음을 막 바꿔놓고 물질이 들어오고 예약이 되고 돈이 들어오고 밀린 잔금이 들어오고 막 그렇게 형통하는 은혜가 하나님 돕는 은혜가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 되는 거예요. 그냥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장님이 이 추운 겨울날 열심히 착한 마음으로 충성된 마음으로 직원들을 데리고 함께 일을 해주는데 나쁜 사람들이 인건비를 주지 않고 또 이렇게 마음에 고통을 주는 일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간 이 선한 마음, 착한 마음, 충성된 그 마음을 아시오니 주 앞에 예배드리러 오셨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승천하신 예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꼭 마음에 믿고 사모님 모든 가족들이 다 예수님을 구원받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교회에 나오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신 일이 일을 너무너무 잘하십니다. 그래서 일이 많을 걸로 일이 너무 많은데 하나님께서 또 일한 만큼 더 좋은 수익도 나고 또 큰 또 법인 회사도 만들어서 큰 사업도 이루어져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생명을 살리는 일에 헌금도 많이 하고 선교도 많이 하고 충성된 일꾼을 주님께서 세워주시기를 이 시간 기도합니다. 마음의 염려와 근심을 제거해 주시고 이 시간 성령의 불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왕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우리 사장님과 또 옆에 계신 우리 직원 선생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가정에 복을 주시고 구원의 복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모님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또 이 땅에서 살 때 또 어려움과 근심 걱정 모든 것 또 주님 앞에 맡겨오니 주님이 위로하시고 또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 모든 연약한 죄도 회개하오니 용서하시고 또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 땅에서 기쁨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주님 앞에 물질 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것 감사함으로 드리오니 기쁘게 받으시고 이 물질이 영혼 구원과 교회 위에 사용되게 하시고 드린 자에게 더 많은 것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백육십팔 장 찬양하시고 헌금하신 다음에 기도 예배하시겠습니다. 이백육십팔 장입니다.
아멘.
온 세상에 위하여
잘 마지막
나
아, 주선이 줬나?
아멘. 감사헌금 조아 사모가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늘 도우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주님을 위해 충성을 다하는 태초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시고 찬양과 예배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아나파워 본관이 되게 하옵소서. 이서신 전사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나파워 본관을 마무리해 주신 감사합니다. 오천 명의 청년들을 보내주시옵소서. 경비와 찬양과 훈련시켜 세계 선교로 파송하게 하옵소서. 양예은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항상 사랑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목사님, 사모님, 전도사님, 은총이, 은혜, 예은이, 우리 지수 청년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거, 하나님 우리에게 직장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또 먹고 살 수 있는 모든 이 해와 또 산소와 이 모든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 우리에게 호흡과 생명과 만물을 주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받은 것 감사해서 또 고백하여 물질과 신앙을 고백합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정말 이 추운 겨울에 일해 주시는 많은 정말 수백 명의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일월에 꼭 담보대출이 실행이 돼서 바로 결제를 하고, 또 땅 사는 문제, 또 작은 집을 건축하는 문제, 또 세계 선교 나가는 문제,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의 은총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 승천하사 성경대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고 전세계 복음을 전파하기를 소망하는 태초교회와 이 세상의 모든 예수님의 모든 교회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